물소들이 난리난 이유는 사자 한 마리 때문이었다. 갑자기 레슬링을 시도한 사자는 친구들을 불러왔고 곧바로 다구리를 시작했다. 수적으로 열세인 물소는 혼자서는 사자들을 당해낼 방법이 없었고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맛있게 먹방이 시작됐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물소의 동료들이 기세등등하게 달려온 것이다. 물소 동료들은 사자를 보며 극대노하기 시작했고 동료의 불쌍함에 모두 다 흥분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한 마리의 용감한 물소가 동료를 구하려고 달려들었지만 사자의 으르렁거리는 소리에 겁을 먹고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물소들은 동료를 구하려는 결심을 포기하지 않았고 서서히 사자들에게 다가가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몇 마리의 사자들은 먹이를 포기하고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한 마리의 사자는 입에 닿은 먹이를 포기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물소 무리의 압도적인 힘을 앞두고도 도망치지 않고 오히려 입을 벌려 물소의 목을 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물소들이 그를 공격하기 시작하면 사자의 운명은 위태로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연 이 사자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해서 이 탄을 확인해보세요.